요새.
올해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났어요. 저희 산에도. 이 송이가 우산하고 비슷하니까 우산 모양을 해놓은 것 같는데요. 두루두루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송이? 아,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덕 운동장에서 요 19년도 송이 장터를 운영하나 본데요. 한번 잠깐 들어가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까요? 아주 여기에 이렇게 송이도 목각으로 깎아 가지고 이렇게 해놨네요. 자, 아따 행행색색 우산을 걸어놨는데요. 저기 송이를 형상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덕군에서 추진하는 네, 송이 축제에 지금 왔는데요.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 송이 축제가 며칠부터 며칠까지 열리나요?
반갑습니다. 지금 연장 5일 지금 연장하고 있거든요.
네.
가리 동안 왔는데,
송이를 보려면 이 좌측 쪽으로 가야 되나요?
예, 좌측쪽으로 보면 쭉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네. 자, 여기가, 송이 판매대인데요. 아주 이 송이가 우산하고 비슷하니까 우산 모양을 해놓은 것 같는데요. 두루두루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송이? 아, 요 송이주도 이렇게 해놓고 송이를 이렇게 판매도 하나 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유튜브인데요.
예.
요즘 송이 작황이 좀 어떻나요?
저희가 올해 영덕에 아다시피 뉴스 아다시피 태풍이 많았지만은 태풍이 지나가서 이제 송이가 끝나는 뒤에 끝물이 좋습니다. 송이가 정말 좋습니다. 향도 좋고, 예, 송이 좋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끝물이. 아, 지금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 송이가 끝물이 영덕에는 조금 좋다고 하는데요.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송이가 보시면 태풍 왔을 때는 정말 비가 와가지고 향도 그렇고 안 좋지만 지금 정말 좋은 송이 올라오거든요.
네. 네.
예.
네.
여기 보면 송이 수도 있고 정말 좋습니다.
예.
예.
잠깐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예. 이런 거 이제 송이 요런 2등급.
네. 예, 2등급.
예, 대하고 길기 때문에 송이 좋습니다.
네.
예, 이런 거, 예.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이런 거 30만 지금.
이 2등품에 여기는 30만 원이요.
예. 근데 다 선물용으로 다 하시고 집에 드시기 때문에, 예.
예. 네. 이 송이는 어떤 송인가요?
요거는 이제 약송이라고 작으면 작은데 이제 이거를 식감도 좋지만은 드실 때는 이제 꿀로 담그시면은 애기들의 기관지와 감기 정말 좋은 송, 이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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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보통 사람들은 무게로 송이 따기 때문에 키로로 따지면 다 크면 재배를 하는데 이거는 좀한 걸 모아가지고 약송이로, 예.
그렇죠. 네.
모든 좋은 게 어른 게 좋지 않습니까? 예, 예, 맞, 예, 예, 좋습니다.
네, 그렇죠. 아, 이거는 약송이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예, 예.
이거는 가격이 어느 정도 되나요? 약송이는?
요거는 뭐 2등보다는 좀 못하지만 27만 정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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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20만원대, 그죠? 자, 이거는요?
요거는 이제 3등인데 핀 거 1kg, 안 핀 거 1kg 하면 양이 더 많습니다. 예, 양도 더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아, 네, 여기 이제, 아유,
송수도 있고, 예, 예. 이거 좀 약간 등급 높은 건데, 이건 선물용하고, 집에도 다 똑같습니다.
예, 어,
예.
구입은 언제까지 가능합니까?
저기 보시다시피 있는데, 이제, 이게 송이가 1년에 딱 한 달 나는데, 저희 산은 이제 1년에 10월부터 시작해가지고 11월 초까지 하거든요.
예,
근데 저희가 송이만 하는 게 아니고, 딱 보시면 영덕 특산물입니다.
네.
특산물. 이게.
네, 이 젊으신 분이 지역에서 이제 이렇게 열심히 또 생활을 하시면서 지역의 특산물도 또 많이 판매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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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꼭 필요하신 분들은 꼭 우리 요 저 사장님 얼굴 한번 보시고 전화번호는 요 대표 전화가 요 있으니까요. 일로 전화 주시면은 다른 특산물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송이뿐이 아니고 대게 여러 가지 등등 뭐 영덕이 지금 복숭아도 유명하죠.
예. 여기는 네, 맞습니다.
복숭아 뭐 이런 거 여러 가지를 취급을 하시는 모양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이 전화번호로 한번 전화 한번 주셔서 한번 가격과 또 여러 가지를 여쭈어 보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많이 파시고요. 네, 쭉 이렇게 여기는 전부 다 송이 이렇게 부스로 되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송이가 지금 한참 나오나 보죠, 아직도?
11월 초까지 나와요.
아, 11월 초까지 나옵니까?
예, 예.
11월 초까지 송이는 나온다고 하는데요. 아, 이거는 포구도 이렇게 취급을 하네요. 여기는 주문은 뭐 전화상으로 주문이 가능하나요?
됩니다. 예, 예.
그럼 요 앞에 있는 전화번호 이게 일로 전화를 하면 가능하나 보죠? 자, 송이 한번. 아, 요즘은 역시 송이가 조금 벌레가 먹었네요. 전체적으로. 이게 25만. 예, 그렇죠. 아, 송이 향이 여기까지 확 나는데요. 아, 요 32만원, 32만원짜리가 제일 좋은 거 1등품인 모양입니다. 지금 1등품이 32만원 붙은 게 맞습니까? 아, 2등품이에요. 2등품이 32만원이라고 하네요. 자, 지금 다음 부스는 지금 김진호 씨 해가지고 이렇게 전화번호가 또 있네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한번 볼까요? 국내산 자연송이. 아, 이거는 송이가 아주 튼실하고 좋네요. 이야. 자, 이 안에 지금 송이를 구입하러 오신 분이 계신 모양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잠깐 좀 여쭈어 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사진 찍는데 뭐 어떤데?
여기 저 송이 구입하러 오셨나요? 아, 그렇습니까? 어디서 오셨어요?
포항서요.
아, 포항에서 오셨다고 그러네요. 아, 예. 지금 요 나와 있는 송이 지금 이걸 보고 계시나 봐요.
예.
아, 지금 이거는 언제 수확이 된 겁니까? 사장님?
아, 아침 먹고요.
아, 오전에요?
예.
아, 오전에 바로.
아침 먹고 이제 지금 작업해 온 겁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아직까지 촉촉한, 지금 습기도 지금 머금고 있고요.
예.
아주 좋습니다. 냄새가 아주 상당히 좋네요.
이거 황토
많이 파시고요. 자, 좋은 송이 많이 사갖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여기는 송이가 가시 좀 상대적으로 많이 피운 거네요. 네.
돈을 많이 주시면 물건이 좋고요.
아, 그렇죠.
돈이 약하면 물건이 좀 나빠요.
이거는 지금 어떻게 3등급, 4등급 정도 되나요?
등이에요.
등외품. 등외품은 지금 요즘 얼마씩 하나요? 1kg에?
가격 붙어 있죠.
예, 예.
아, 이건 13만원.
예, 예, 예.
14만원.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이 가격이라고 하네요. 7만원짜리도 있고,
요거는 500요.
500g.
매일매일 시세가 틀립니다.
예,
그렇죠. 요거는 1kg, 1kg 13만원, 14만원.
예, 예, 예.
조금 나은 것들은 14만원요. 15만원. 이거는 이제 좋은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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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1, 2등품요. 3등. 이게 지금 1등품 정도 되나요?
요거는 저거 1등에서 조금, 예, 빠지는 거예요.
빠지는 거. 아, 그럼 2등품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그죠? 2등이 42만원 정도 현재 시세가, 이 소매 시세죠.
예, 예. 예.
그죠?
예, 예, 예.
자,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송이에 대해서 가격을 여쭈어 보신 분이 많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 등급별로 소매 가격이 돼 있네요. 35만원, 뭐 3등급은 35만원, 2등급은 42만원, 이제 등외품은 15만원에서 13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많이 파시고요. 자, 혹시 또 주문이 필요하신 분은 팔각산 황금송이라고 되어 있네요. 요 전화번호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신흥수 씨요. 구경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유, 송이가 좋습니다, 아주.
되게 좋죠?
이야, 이건 벌레가 하나도 안 묵네요, 그죠?
예.
거의.
내가 벌레 다 잡았어요.
아, 그렇습니까? 송이에 벌레가 안 가게 안 묻게 하는 별도의 방법도 있나요?
방법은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지금.
잡는 수밖에
그렇죠.
약도 못 치고.
이거는 지금 1등품입니까? 2등품. 아, 전부 다 2등품이네, 그죠? 2등품에서.
1등이 나오기 힘들어요.
네. 예. 이렇게 하고, 품은 가격이 지금 여기 거의 다 동일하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겠죠?
30만 원, 30.
네. 또 다른 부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파십시오. 네.